베이징에서 전해드리는 베이징뷰 손일선입니다. 요즘 신문이나 방송에서 이 중국 뉴스 갑자기 많아졌다는 느낌 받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지금 베이징에서 중국 최대 정치 행사로 불리는 양회가 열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간단히 말하면 이 두 가지 큰 회의가 있는 건데, 하나가 전국인민대표대회, 줄여서 전인대라고 부릅니다. 또 하나가 인민정치협상회의인데요. 이것도 줄임말이 있는데 정협입니다. 그런데 양회가 왜 중요하냐? 양회 중에서도 전인대가 더 중요한데요. 이 정협은 국정자문기구여서 다양한 의견을 전인대와 이 당 지도부에 전달하는 창구 역할을 합니다. 중국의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정협은 의사결정권이 없습니다. 반면 전인대는 우리나라 국회와 상당히 유사한데요. 국가주석 등 지도부를 선출하고 국가 예산도 심의를 하고 비준을 합니다. 개헌도 이 전인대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이천구백여 명의 인민대표들이 입법권과 의사결정권을 행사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나라 국회와 다른 점도 많습니다. 일단 인민대표들이 사실상 이 간접선거로 선출이 되고 일 년에 양회 딱 한 번만 이 다 같이 모입니다. 특히 실질적인 결정은 이미 공산당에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순히 이 거수기 역할만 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양회도 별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래도 양회가 왜 중요하냐면 중국 지도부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국정 운영을 하는지 공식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중요한 창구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전인대 개회 첫날 열리는 그 정부 업무 보고인데요. 이날은 이 총리가 나와서 거의 한 시간 동안 정부의 국정 운영 성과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여기서 발표되는 이 중국의 연간 성장률 목표치는 이 전 세계 언론이 바로 속보로 타전을 합니다. 이 중국의 목표 성장률이 이 세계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이 중국 리커창 총리가 업무 보고를 하면서 오 퍼센트 안팎을 목표치로 제시를 했는데요. 수치가 이 공개되자마자 이 중국 정부가 너무 보수적으로 목표치를 잡은 거 아니냐, 이런 평가가 막 쏟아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아이엠에프나 뭐 이런 국제기구는 물론 글로벌 아이비들이 내놓은 올해 중국 성장률 전망치 평균이 오 점 삼 퍼센트입니다. 특히 제로 코로나 정책 폐기 이후 중국 경제 회복세가 가파라지면서 각 기관들이 앞다퉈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모건 스탠리, 시티그룹은 이 중국 경제 회복세가 탄탄하다면서 최근 오 점 칠 퍼센트로 이 목표치를 올려잡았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오 퍼센트대 중반 정도를 예상하는 분위기가 많았고, 일각에서는 육 퍼센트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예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정부가 거의 시장 전망치 중에 가장 하단에 위치한 오 퍼센트를 내놓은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중국 정부가 현재로서는 아주 강력한 경기 부양책을 고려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안정적으로 가겠다, 이런 메시지를 시장에 던진 겁니다. 어, 실제 리커창 총리도 올해 이 경제정책 방향을 설명하면서 온자당두, 온중구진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안정을 우선시하고 안정 속에서 성장을 추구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 구체적으로 봐도 뭐 화려한 대책들은 거의 없고 발표된 정책들은 좀 미지근한 그런 수준이었습니다. 경기 부양 강도를 가늠할 수 있는 대표적인 수치 몇 개만 보면요. 인프라 투자에 활용하는 이 지방정부 특별 채권 발행 한도는 올해 삼조 팔천억 위안으로 작년 그 삼조 육천오백억 위안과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또 올해 그 재정적자 목표치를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로 설정을 해서 작년 목표치 이 점 팔 퍼센트보다는 이게 조금 높이긴 했는데요. 재정정책 활용 여지를 좀 더 높여보겠다, 이런 취지인데, 사실 작년에도 이 방역 비용이 막 크게 증가하고 세수는 감소하면서 재정적자 비율이 목표치보다 크게 높은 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올해 목표치 삼 퍼센트가 크게 의미 없는 수치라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중국 정부나 관영 매체들은 이번에 이 다소 보수적인 목표치를 설정한 건 무리한 부양책을 써서 부작용을 유발하는 대신 안정적이고 질적인 성장을 도모하겠다는 취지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성과에 급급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하겠다, 이런 겁니다. 또 오 퍼센트 성장도 이 작은 게 아니라면서 오 퍼센트 늘어나는 증가분이 웬만한 그 국가 전체 지디피와 맞먹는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다만 서방의 분석은 조금 더 우울한데요. 중국이 지디피 성장률 목표치를 공개한 천구백구십사 년 이후 역대 가장 낮은 수치인 오 퍼센트를 제시한 것은 사실상 중국의 고성장 시대가 막을 내렸다는 의미라고 봤습니다. 십 퍼센트를 넘는 이 두 자릿수 성장률 시대는 이천십 년을 마지막으로 이미 사라졌고, 그 이후 이천십일 년에 구 퍼센트로 주저앉더니 계속 그 이후로 낮아지면서 지금 오 퍼센트까지 왔고, 앞으로는 오 퍼센트 성장률도 구경하기 어려운 시절이 올 거라는 그런 암울한 예측입니다. 이른바 이 피크 차이나, 중국이 이제 정점에 달했고 계속 앞으로는 내리막길을 걸을 거라는 주장과 일맥상통합니다. 다 잘 아시다시피 거론되는 근거는 너무 많고 다양한데, 어, 대표적인 이유들을 몇 개 보면 중진국 함정, 인구 감소로 인한 십사억 인구 보너스 소멸, 미국의 전방위적 압박, 어, 부채 위기, 이런 것들을 좀 꼽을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양회가 좀 미지근했다, 화끈한 뭐 정책이 없었다, 빅테크나 부동산에 대한 이 확실한 당근이 없었다, 이런 평가들이 많기는 한데, 그래도 올해 세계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국가 중 하나가 중국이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번 양회에서 중국의 모든 패가 드러났다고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리커창 총리가 발표한 업무 보고가 올해 중국 경제정책의 큰 방향을 제시해 준 것은 맞지만 이게 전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양회를 통해서 중국 지도부가 완전 대거 교체가 됩니다. 총리도 리커창에서 리창으로 바뀌고 뭐 주요 부처 장관급들도 다 교체가 됩니다. 정치공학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새로운 정책, 좀 더 확실하고 파격적인 경기 부양책은 물러나는 리커창 대신에 이 신임 총리인 리창이 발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커창 총리가 시진핑 삼 기 새 지도부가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정책 여력을 많이 남겨뒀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 때문에 리창이 이 과연 총리 취임 후 어떤 메시지를 시장에 던질지도 관심사인데요. 리창은 과거 상하이 당서기 시절 테슬라 공장을 유치하는 등 중국 내 대표적인 친기업 인사로 분류가 되는 인물입니다. 또 애널리스트들 보고서 리포트들을 이런 걸 좀 보니까 중국 정부가 이번 양회를 통해 과도한 부양은 자제하겠다는 기조를 내비치면서도 투자와 소비 이 두 가지 키워드에서는 경제 회복의 열쇠를 찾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내비쳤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인대 업무보고 주요 정책 발표 순서에서도 이 첫 번째로 소비 확대를 꼽을 만큼 중국 정부는 이 내수 활성화에 총력전을 펼치겠다는 다짐을 하고 있고요. 또 인프라 투자도 좀 속도를 내겠다는 계획인데 지방정부 특수채권 일, 이월 달 두 달간 조기 발행 한도가 이미 올해 전체 발행 한도의 사분의 일인 일조 위안에 육박을 했습니다. 실제 제가 거주하는 베이징 왕징 지역도 아파트 단지 주변이 전부 그 보도블록 막 교체하고 도로 정비 공사하면서 하루 종일 먼지가 풀풀 날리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예산을 팍팍 쓰고 있다는 티가 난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중국 부동산 시장이 아직 겨울이긴 하지만 최악의 상황은 벗어났다, 이런 평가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요. 피엠아이는 이 구매 관리자 지수라고 불리는 대표적인 이 경기 선행 지표 중 하나인데요. 지수가 오십을 넘으면 경기 확장, 오십 아래면 경기 위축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번 이월 산업별 피엠아이를 보면 건설업이 육십 점 이로 아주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오십오 점 육인 서비스업이나 오십이 점 육인 제조업보다도 크게 높은 수준입니다. 그만큼 건설업이 좀 살아난다는 그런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고요. 또 중국의 신규 주택 판매 통계에서도 이월 달에 좀 의미 있는 수치가 나왔는데요. 중국 부동산 정보공사에서 매달 백 대 부동산 개발 업체들의 신규 주택 판매액을 집계를 하는데 이월 달 판매액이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이 수치가 플러스로 나온 게 무려 이십 개월 만입니다. 뭐 이른바 헝다 사태가 본격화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후 십구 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다가 처음으로 이 반전에 성공한 겁니다. 중국 내 경제학자들도 이 정부 목표치와 관계없이 올해 중국 경제는 오 퍼센트 이상 충분히 성장할 수 있다, 육 퍼센트도 가능하다, 이런 그 멘트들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그냥 사석에서 하는 게 아니라 그 관영 매체에서 이런 인터뷰를 내보내는 거 보니까 중국도 아주 자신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작년에 중국 정부가 목표치 달성에 실패한 만큼 뭐 이 년 연속 목표치 달성 실패는 공산당한테 너무 큰 망신이라서 이번에는 무조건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세웠다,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기저효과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코로나 이후 연도별 이 성장률 추이를 좀 보시면은 좀 들쭉날쭉합니다. 올해는 기저효과 덕을 좀 볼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제로 코로나로 위축됐었던 소비가 이제 활성화되고 좀 또 정부가 계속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유지하고 인프라 투자도 좀 거들어주고 또 이 시진핑 삼 기에 새로 임명된 총리와 각 부처 수장들이 존재감을 과시하기 위한 어떤 경제부양책들을 좀 새로 많이 내놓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어 중국은 올해 어려움을 겪는 다른 주요국들과 달리 오 퍼센트대 또 아니면 육 퍼센트까지 이런 좀 노-, 상대적으로 높은 성장률을 보이면서 전 세계 경제에서 이 상대적인 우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엠에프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은 미국은 물론 독일, 영국, 뭐 일본 등 이런 주요 국가들의 올해 성장률이 영 퍼센트대, 뭐 일 퍼센트대에 머무는 수준입니다. 제로 코로나 이후 중국 경기가 이게 빠르게 회복 국면에 접어들어서 그런 건지 평소 저도 종종 드렸던 말씀이긴 한데 그 요즘은 과거보다 이런 말을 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힘든 시장이지만 여전히 중국에 기회가 있다. 물론 해결되지 않은, 여전히 해결이 힘든 리스크들도 수두룩합니다. 이 대표적인 게 미중 갈등인데 올해 들어서도 미국이 이 대중공세를 계속 강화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다시피 미국, 뭐 그리고 유럽 등의 서방 국가들이 중국과 경제적 연결고리를 완전히 끊는 건 사실 불가능합니다. 최근 미국 정부의 대중압박 정책에도 불구하고 스타벅스, 맥도날드, 랄프로렌 등 이런 뭐 쟁쟁한 미국 소비재 업체들이 올해 중국 투자를 대폭 늘리고 있다는 뉴스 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거대한 소비 시장으로 커지고 있는 중국을 아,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건데요. 아마 소비재 분야가 이 반도체나 뭐 인공지능, 통신 같은 양국 간 규제 싸움이 치열한 영역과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돈은 어려움 속에서도 항상 이 기회를 찾아 움직이나 봅니다. 우리 월가월부 구독자분들께서도 중국에 투자를 하건 투자를 하지 않건 중국 경제 동향 틈틈이 살펴보시면서 전체 투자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구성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베이징뷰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